이번 시간에는 공문서 작성 시 법령 등의 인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법령을 공문서상에 인용할 시에는 법령명은 띄어쓰되 법령명 앞뒤에 이 낫표를 붙이고 조항호는 띄어쓰기를 통일해야 합니다. 다음 법령 중 아직 띄어쓰기가 시행되지 않는 법령을 인용하는 경우에도 띄어쓰기를 합니다. 다음 이하 토지보상법이라 한다 등과 같이 축약한 경우에는 이후 토지보상법에 낫표를 붙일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하 토지보상법이라 한다 등과 같이 축약을 한 경우에는 이후 토지보상법에 이 낫표를 붙일 필요가 없다는 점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다음 법령을 인용할 때에는 법, 시행령, 시행규칙 등 상위법 우선순위에 따라서 기재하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그 다음에 구법령을 인용할 때에는 어느 법인지 특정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 조례, 예규, 훈령, 규칙, 고시 등을 인용한 경우 제목을 쓰고 가로 안에 일자 및 예규 번호 순으로 적습니다. 이들의 경우에도 이 제목은 낫표로 구분하여 표시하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조례, 예규, 훈령, 규칙, 고시 등을 인용하는 경우 제목을 쓰고 가로 안에 일자 및 예규 번호 순으로 적습니다. 이들의 경우도 제목은 낫표로 구분하여 이들의 경우에도 제목은 낫표로 구분하여 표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었는데요. 낫표를 표시합니다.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 제75조 제1항 제1호 같은 제 조 제1항 제3호 단서 제3조의 제2 제1항 가목 이와 같습니다. 공문서 작성 시 법령 등의 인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필히 업무 수행 시 참고해야 될 자료를 소개합니다. 법제처 누리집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알기 쉬운 법령 정비 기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많은 사례들이 알기 쉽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알기 쉬운 법령 정비 기준, 법제처에서 발간한 아주 유익한 참고 자료입니다.
이 내용을 보게 되게 되면 제1장에 알기 쉬운 법령 만들기 사업 소개와 더불어서 용어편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용어 정비의 원칙, 용어 정비의 실제들, 예를 들어서 어려운 한자어, 그 다음에 일본식 용어, 그 다음에 전문 용어, 그 다음에 외래어와 외국어, 그 다음에 차별적 권위적 용어, 그 다음에 법령문의 관용적 표현 등, 그 다음에 어문 규정에 대해서 용어편에서 소개를 하고 있고요. 다음 문장편에서는 문장 정비의 원칙, 그 다음에 문장 정비의 실제들이 아주 구체적으로 알기 쉽게 사례와 함께 제시되어 있습니다. 바른 문장 쓰기, 그 다음에 간결한 문장 쓰기, 그 다음에 세 번째 명확한 문장 쓰기, 그 다음 네 번째 자연스러운 문장 쓰기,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한눈에 보이는 문장 쓰기. 제4장에 이어서 법령 유형별로 작성 사례가 아주 구체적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법률 작성례, 대통령 작성에, 부령 작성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문 규정에 대해서 한글 맞춤법, 외래어 표기법, 별책 부록으로 정비 공고 용어가 담아 있습니다. 법문 내용을 하나의 사례를 들게 되게 되면 이런 숫자의 표기라든지 수표시법에 대해서 이런 사례와 함께 아주 구체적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아주 매우 유익한 자료인 만큼 반드시 참고해야 할 자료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반드시 참고해야 할 자료, 번째 알기 쉬운 법령 기준과 그 다음에 법령 등을 공문서상 또는 보고서상에 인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점을 꼭 숙지하셔서 공문서나 보고서를 작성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